해야 됩니까?
선생님한테 말씀드렸어요.
뛰어든다는 표현이 왜?
공무집행하고 있어요.
하나하나에 계속 그렇게 시비 걸면 저희 업무 어떻게 해요?
시비 건 사람하고 이야기하면 되지 왜 없는 사람 잡아가지고 이야기하고 있어?
해명하세요. 예, 해명하신 마음대로 하세요. SNS 올리면 저희도 법적 대응하겠습니다. 예. 지키러 왔어요, 지키러. 저희 놀러 왔어요?
지금 도와드려 온 거예요, 저희.
지금 도움 요청해놓고 지금 뭐한 태도예요, 이게? 예?
네, 듣고 있어요. 지금 도와드리려고 하는데 계속 시비 걸잖아요.
사건 당사자가 아니잖아요.
지금 선생님 시비 거는 거예요. 지금 업무 방해하는 거예요. 지금 저희 경찰관 업무하는 거.
그러니까 지금 나와 계세요.
말투 하나에 방금 계속 지금
나와 계세요. 예, 당사자들하고 저희 얘기하겠습니다.
있잖아요. 당사자 직접 폭행당한 사람 있잖아요.
그럼 이분하고 하세요.
그러니까 말라고요.
예, 지금 하고 있잖아요, 지금.
직접 하라니까.
기다리고 있잖아요. 저희가 이분하고 지금 얘기하겠습니다.